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 뭐야 이게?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laughs> 이거 할 거예요?
자유롭게 해도 되잖아요. 안녕하세요. 중요한 건 아니니까.
안녕, 안녕하세요. 가족 변호사 티비의 변줌마입니다.
네, 남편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아빠 변호사님이 안 계세요.
음.
그죠? 일단 변호사님이 바쁘시기도 한데 오늘 주제가 주제니만큼 그냥 부부끼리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아빠 변호사님은 제외하고 저희끼리 얘기를 하기로 했어요.
네.
어, 오늘 주제가 뭐죠?
아, 오늘은 이제 상간자 소송, 소위 말하는 이제 상간자 측에 관한 얘기가 될 겁니다.
음, 네. 아니, 이게 우리가 이 주제로 진행을 하기로 한 게 이유가 있었어요. 상간자 이제 위자료 소송을 당한 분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좀 만들어 달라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요새 좀 재산분할 이쪽으로만 계속 촬영을 해오다가 아, 이건 좀 촬영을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 요청이 없더라도 한 번은 다뤄야 될 주제죠. 뭐 가사 사건 중에서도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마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상간자 소송 방어 전략, 승소 전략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네.
일단 아, 상간자 소송 당했다 그러면 진짜 다 나쁜 나쁜 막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데 아닌 경우들도 있지 않아요?
음, 음. 많죠.
음.
이 부정행위라는 게 뭐 주장하는 사람 얘기만 들어보면은 그럴듯한데 또 반대쪽 입장에서는 억울한 게 많거든요.
음. 음.
어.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래요. 이제 상간자 쪽을 대리하는 거 너무 힘들지 않냐고. 근데 힘든 경우들도 있는데 진짜 억울한 경우들을 저는 간혹 보는 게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조금
어, 되게 이십 대 초반에 정말 순진한 여자분이었는데 이분이 열 살 더 차이가 나는 유부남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만나면 안 되지, 안 되는데 근데 그 유부남인 남자분이 그러니까 이런 전력이 많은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여자를 어떻게 좀 구워 세울 수 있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는 남자? 근데 이 남자분이 자기는 이제 이혼을 준비하고 있다, 뭐 따로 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 순진한 여자애한테 좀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이 여자분은 진짜 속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도 하지 못하고 헤어진다고 하니까 괜찮다라고 생각도 했고, 어, 근데 회사에 찾아와서 난동도 부리고, 근데 좀 심각했던 게 뭐 뺨 때린 거 뭐 이런 경우는 있긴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넘어서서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왔나 봐요. 근데 막 발로 이상한 거 밟기도 했어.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 의뢰인은 자기가 잘못했다는 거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사과하고 재판에 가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막 방어를 많이 하기를 원한다기보다는 가서도 정말 얼굴 한 번도 들지 않고 그냥 죄송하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분?
음.
그래서 아, 진짜 이런 분은 잘못은 했지만 진짜 도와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아마 제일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는 당연히 승소 전략, 그죠?
음. 저 승소 전략이라고 하면 좀 거창한데 일단 그냥 대처 방법 정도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크게는 이 상대방의 청구를 기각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어, 상대방의 어떤 위자료 청구 액수를 감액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청구를 기각하는 방법으로 보자면은 두 가지죠.
음.
그것도 어, 첫 번째로는 부정행위가 없었다는 거, 두 번째로는 내가 이 상대방이 유부남 유부녀라는 걸 몰랐다는 거.
그치.
이게 크게 두 가지인데, 사실 이 부정행위가 없었다라는 거는 음, 특별한 대처 방법은 아니에요.
음.
그건 본인이 제일 잘 알 거거든요.
음.
이 적절한 대처 방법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어느 정도 오해의 소지가 있는 그런 경우일 거란 말이죠.
음. 그러니까 증거를 봐야 되죠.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소장을 받으셨을 테니까 그걸 일단 들고 오세요. 그럼 우리가 일단 증거 자료를 보고, 아, 이게 사실관계도 들어보고 부정행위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가는 게 맞는지, 아니면 일단 일정 부분을 인정을 하면서 다른 주장을 해야 되는지, 그걸 우리가 이제 봐야 전략을 세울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음, 일반인들이 그냥 이게 부정행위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음.
흔히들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어떤 그런 신체적인 접촉은 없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걸로만 판단하진 않아요.
맞아, 맞아. 음. 음. 그쵸.
우리 판례에서 설명하는 개념 중에 부정행위를 좁은 범위로 보는 게 있고 넓은 범위로 보는 게 있거든요.
음.
좁은 범위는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어, 신체적인 접촉이나 부적절한 어떤 그런, 그렇죠.
그러니까 성관계.
예. 그런 걸 좁은 범위의 어떤 부정행위로 보는데, 우리 법원에서는 이것만 부정행위로 보진 않아요.
음.
부정행위를 넓은 범위로 봐서 그런 것뿐만 아니라 서로 주고받은 대화나 뭐 함께 뭐 어디 놀러 갔다든지 뭐 그런 전반적인 사정을 봤을 때 단순한 지인 사이는 아니구나.
음. 음.
어, 어.
남녀 관계냐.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부정행위라고 하기 때문에 흔히들 이제 신체적인 접촉은 없었다, 부정행위 아니다라고 하는데 그게 부정행위가 아닌 게 아니라는 거죠.
음. 그쵸.
어.
그래서 그런 거를 판단을 정확히 하기가 어려우실 테니까 일단 소장 받으셨으면 먼저 대응을 뭔가를 하지 마시고 법률 전문가한테 물어보시는 게 맞아요. 근데 여하튼 성관계가 없었다 하더라도 자기의 하트 있으면 이거 부정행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첫 번째로는 사실 뭐 부정행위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거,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배우자가 있는지 몰랐다.
몰랐느냐 알았느냐는 일단 증거에 나오는 경우도 있죠. 부인이나 남편이 전화해가지고 너 왜 나, 내 와이프한테 이- 이랬어? 이랬을 때 아, 죄송합니다. 이랬으면 인정.
그렇죠. 어, 설령 어떤 사람하고 부적절한 관계가 있었더, 있었다고 하더라도 나는 그 사람이 유부남 유부녀인지 몰랐을 수가 있어요.
음, 그치.
음.
책임이 없죠.
그렇죠.
잘못했다고 할 수는 없죠.
내가 알고 보니 유부남 유부, 유부녀였더라. 그때부터는 이제 안 만나면 되거든요.
음,
근데 그걸 모르, 모르셔서 그저 이제 죄송하다고 하고 인정하고 이렇게 넘어갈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우선 상대방이 어떤 청구를 해온다거나 너 부정행위를 했잖아 라고 주장을 해왔을 때 두 가지죠. 부정행위가 있, 있었는지 여부부터 판단을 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내가 어, 저 사람의 어떤 혼인 여부를 알았는지 이를 검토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이게 이제 어, 상대방의 어떤 주장을 전부 배척하는 그, 그쵸?
음. 전부 기각.
어, 두 가지 방법이고, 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당사자가 제일 잘 아시겠지만 그런 경우에라도 해야 될 건 분명히 있죠.
그럼 음, 있죠. 증거 자료가 이것저것 봤을 때, 어, 이거는 너무 누가 봐도 남녀 관계고, 누가 봐도 어떤 뭐 성적인 접촉까지 있는 걸로 보여지면, 그러면은 변호사님 지금까지 얘기하신 거는 그렇게 진행하는 것보다는 다른 방법.
음, 그렇죠.
가정이 이미 파탄이 났었는지에 대한 부분도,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의 주장을 전부 배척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가정이 파탄 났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어쨌든 서류상 혼인관계가 유지되고 있는 사람을 만나면 안 되죠. 그런 사람도 서류관계는 정리하고 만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책임이 인정될 수밖에 없지만 어, 그렇게 비난의 정도가 크냐 할 때 고려한다는 거죠. 네.
근데 일단 판례에도 그러니까 혼인관계가 이미 파탄에 이르렀으면 그러면 뭐 어떤 관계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부정행위가 아니다라고 하는 판례도 있어요. 근데 참 애매해요. 그쵸? 애매하죠.
음.
그러니까 파탄이라는 게 협의이혼 신청서를 냈다? 그런 파탄이다? 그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별거를 하고 있다? 이거 파탄이냐? 또 그것도 아닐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도 이 정도로 협의이혼 신청을 할 정도로 아니면 이혼 소송을 할 정도로 아니면 별거가 막 오 년씩 될 정도로 두 사람이 부부 관계로서의 실질이 좀 없다면 그러면 그런 상황이었을 때 사람을 만난 거를 무조건 아주 잘 지내고 있는 가정의 가정을 파탄내는 거랑 동일하게 볼 수는 없지 않냐.
그런 건데.
하나 고려해야 될 거는 이제 부정행위의 정도죠.
음.
정도라는 건 어떤 그 기간이나 횟수, 그리고 뭐 그 부정행위에 이르게 된 경위라든지 여러 가지를 고려하게 되거든요.
그쵸. 음.
이 부정행위가 십 년에 걸쳐서 있었던 경우랑 삼, 삼 개월에 걸쳐서 있었던 경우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맞아. 그쵸.
어, 그런 것도 있어요. 부정행위 장소가 어떤 그, 그쵸?
모텔이냐, 집이냐.
아니면 그 사람의 집이냐, 이런 것도 다 고려사항이 된단 말이죠.
그죠.
협의의 부정행위, 아까 말씀드린 그 성관계나 이런 부분, 이런 것까지에 이르렀다라면은 조금 더, 어, 이제 심각한 거고, 거기까지 이르지 않았다면 이것도 또 나의 책임이 경감되는 그런 하나의 요소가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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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증거 자료에 이 사람들이 자기야 호칭만 부르는 것만 있는 건지 아니면 성관계하는 내용들을 서로 뭐 동영상 같은 게 있는 건지 이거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두 사례가 다 동일하게 성관계까지 갔다고 하더라도 증거 여부에 따라서는 금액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상대방이 뭘 가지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우리가 좀 예상을 해가면서 진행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음, 저는 이것도 어느 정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하나만 더 얘기해 볼까요? 시간 관계상? 음.
이게, 어, 의뢰인분들은, 어, 내가 상대방한테 반성을 하고 미안하다고 하고 사과를 하면 절대 안 된다라고 생각만을 하시는데, 근데 그게 아닐 때가 있어요.
음.
증거상으로는 어느 정도 경미한 부정행위였어요. 그러니까 성관계까지 갔는지는 알 수 없는 상황. 근데 이 상황에서 소장을 받고, 어, 이 의뢰인분이 상대방한테 정말 진심 어린 사과를 했고 진심 어린 사과의 편지를 써서 우리가 법원에 냈어요. 이게 어느 정도는 부정행위가 인정이 될 법도 한데 몇백만 원이더라도 그런 반성의 점을 감안을 해서 아예 부정행위, 그러니까 손해배상을 영 원 그러니까 안 줘도 된다. 충분히 반성하고 있다.
음.
어, 이렇게 끝나기도 했어요.
맞아요.
어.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그쪽에서 이제 추궁을 하고 연락이 왔을 때 이 사람이 오히려 그 사, 그 피해자를 조롱을 한 거죠. 그래서 네가 그런 식으로 하니까 네 남편, 네 아내가 바람 피는 거 아니냐, 네 잘못이 더 크다라든지 오히려 조롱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일반적인 그 수준보다 더 많은 위자료가 나오기도 해요.
음.
결국 이제 재판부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피고 상간자로 몰린 이 사람의 행동이나 이런 거를 볼 수밖에 없고, 그거에 따라서 좀 괘씸죄, 소위 말하는 그게 적용될 수도 있어요.
맞아. 음. 음. 음.
어쨌든 잘못된 행동이라면, 어, 일단은 뉘우치고 그 상처를 좀 달래주려는 노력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이게 반대로 내 남편이 바람을 펴서 너무 화가 나니까 그 여자한테 때리거나 회사에 찾아가서 다 알리거나 이런 행동을 했으면 그 상간녀한테는 어, 이게 위자료를 줄일 수 있는 행동이기도 한 거예요. 이렇게 상간자 이제 피고 소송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그 소장 내용을 우리가 다 지금 알고 얘기를 드릴 수가 없고 지금 얘기 드릴 수 있는 건 너무 대표적인 것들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사실은 좀 더 면밀한 상담이 필요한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가장 확실한 거는 어디 주변, 꼭 저희가 아니라도 상관없습니다.
음.
주변 어디 법조인들의 도움을 받아서 현명하게 대처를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음, 그 <laughs>
저희한테 오셔도 되고요. 법무법인 재현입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 확인해보고 만나시고요. 자칫하면 정말 괜히 호되게 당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음.
음, 그리고 웬만하면 가정 있는 사람은 만나지 맙시다. <laughs> 만나지 맙시다.
<laughs> 어, 느낀 점이 유튜브를 우리가 촬영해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말도 못하고 그래도 다시 찍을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긴장도 좀 덜 되는 것 같고 그런 점이 있네요.
근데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
물론
어떻게 움직이질 않아요. 여기, 여기 밑에가 움직이질 않아요.
아, 이게 아니 이게 많이 움직이면 보는 사람들이 불편하다고.
다음번에는 우리 아빠 변호사님과 함께 재산분할로 돌아올까요?
네. 네.
음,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